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다면 루루아 포그니 온수찜질기를 강력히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순수 온수 기반으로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온기를 제공하여 피부에 닿는 순간부터 포근한 느낌이 가득하며 긴 시간 동안 따뜻함이 유지되어 피로와 긴장을 효과적으로 풀어줍니다.
Artlist.io.
충전이 빠르고 간편하며 무선 사용으로 어디서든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여행이나 사무실에서도 최적입니다. 안전장치와 내구성까지 뛰어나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깔끔한 디자인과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실제 사용자들은 허리디스크 완화와 수족냉증 해소에 탁월하다고 칭찬하며 따뜻한 온수의 자연스러움과 편리한 사용성에 큰 만족을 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따뜻한 휴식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